오늘 여기 데살로니가 후서에 있는 본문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믿음으로 아주 단단하게 서가고 또 복음 전파를 아주 잘함에 대해서 칭찬하고 또 그들을 아주 자랑스럽게 여기는 그 내용이 오늘 여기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 너희가 지금 하고 있는 그 믿음을 지키고 나아가고 있는 이 전통을 잘 지켜서 또 어떤 사탄이나 또 잘못된 복음이 너희들을 이렇게 해코지할지라도 흔들지 말고 그대로 너희들은 그 길을 가라라는 격려의 말씀도 함께 있는 것입니다. 결국 데살로니가 교회는 하나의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자기 정체성을 분명히 드러내고, 즉 믿음의 증거를 드러내며 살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도 믿음의 증거가 있는 이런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한국 사람이라는 것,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그것은 우리는 억지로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정체성이고 또 가치관의 결과이기도 합니다. 이로써 여러분과 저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믿음의 증거가 분명한 이러한 신앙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첫 번째로는 감사함으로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13절에 보면 이럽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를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를 택하사. 즉 다시 말하면은 하나님께서 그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을 택하셔서 복음으로 택하셔서 구원의 자리에 이르게 하신 것에 대해서 늘 감사한다는 것이죠. 즉 사도 바울은 그 데살로니가 교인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는데, 데살로니가 교인 역시 하나님 앞에 택함을 받음에 대해서 감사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5절에 보면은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즉 저기서 기쁘신 뜻대로라는 말은 여러분에게 이렇게 설정해드리면 쉽게 이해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방을 세 개든 뭐 어쨌든 방을 몇 개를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그리고 첫 번째 방에다가 금은 보화를 잔뜩 넣어 놓은 거죠. 그래서 그 중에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을 택했어요. 택해서 줄을 서서 한 명씩 방을 선택해서 들어가게 만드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1번 방으로 들어오기를 바라는 거죠. 1번 방을. 그래서 내가 그 복을 주려고 하는 자가 왔구나. 그리고는 기대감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기대감이. 그래서 1번 방으로 들어오도록 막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1번 방에 딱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무지무지 기뻐하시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그 기쁘신 뜻대로 아주 기쁘게 그 일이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며 잔뜩 그것만 이루어졌으면 좋겠는데 라는 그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우리로 하여금 그 아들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예. 이렇게 설명해도 이해 못하면 이따가 사이다 하나 사들고 내 방에 오면 좀 더 설명 잘해드릴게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이미 만세전에 여러분을 생각할 때 기뻐하고 계신 거예요. 설레이고 기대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그때가 돼서 그 자리에 나타나기를 하나님은 기대하고 계신데 그때가 오늘 이루어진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 여러분 삶 속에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해서 우리를 불러주신 겁니다. 이것은 은혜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 보면은 우리가 자랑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에 의하여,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어떤 거요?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이루기를 위하여 그 은혜, 그것이 그 은혜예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저는 이것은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께서 그 구원의 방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택해 주시고 그 길로 인도해 주시고 그 안에 들어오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사도행전 10장 44절에서 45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욥바에서 그 경건한 유대계로 개종한 백부장이가 베드로의 소식을 듣고 베드로를 청합니다.
그래서 그 베드로를 청해서 베드로가 가서 말씀을 전합니다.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복음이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성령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우리에게 통과하도록 만드시는, 선택하도록 그 만드시는 그 방으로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그리로 들어올 수 있도록 복음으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복음을 듣고 들어올 수 있는 담대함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그것을 택하도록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택할 때는 내가 택한 것 같은데 알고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거기에 있는 모든 이들이 성령으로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고 그들이 구원의 백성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98편 2절에 보면은요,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문나라의 목전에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구원받은 그 은혜를 감사하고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그것을 나타내고 그것을 자랑하고 드러내는 것이 결국 여러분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것이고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으로 하여금 아, 구원받은 사람이구나라는 걸 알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시편 98편 1절에서도 보면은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새 노래가 뭡니까? 이 세상에서 경험도 해보지 않고 알지도 못하고 생각지도 못했던 것, 역사 속에 아, 이래서 감사하다, 아, 이래서 기분 좋다, 아, 저래서 신이 난다, 그 많은 이 인류 역사 속에 있었던 그런 감사할 일이 아닌 또 다른 전혀 없었던 그 새 노래로 여호와를 찬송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시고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습니다. 저기서 자기를 위하여, 이 말은 궁극적으로 무슨 말이냐? 물론 우리가 소극적으로 표현할 때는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우리를 선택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신 거죠. 근데 궁극적인 의미는 뭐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을 이루기 위하여. 할렐루야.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을 위하여. 그러니까요, 하나님은요, 여러분의 사실 자체만 해도 기쁘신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헌신하면 얼마나 더 기쁘시겠어요? 이루 말할 수가 없죠. 그러므로 여러분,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 보면 그래서 우리는 범사에 감사하는 거예요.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이런 일에도 감사, 저런 일에도 감사. 왜냐하면 마지막에 우리는 승리의 자리에 갈 것이니까. 그리고 오늘 내가 있다는 자체가 이 세상에서 상상도 하지 못한 일이었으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이래서 감사, 저래서 감사, 늘 감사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믿음으로 증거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영광을 위하여 나아가는 사람이에요. 오늘 14절에 보니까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다시 말해서 우리가 그 믿음을 선택하고 믿음을 나타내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에서 일어나는 거죠. 결국 다시 말하면 그 방을 선택함에 있어서는 내 능력으로 내 지혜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1장 21절에 보면은요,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이 세상의 지혜로는 도무지 알 수 없는 거죠. 그런데 사도 바울처럼 열심히 복음을 전파하며 여러분과 제가 받은 바 은혜에 감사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나의 모든 것을 바쳐서 복음을 전파하고, 이 전파할 때 세상 사람들은 아이고 미련한 사람, 아이고 쩌쩌쩌 왜 저래? 그 사도 바울 보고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그러잖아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가 구원을 받고 오늘 여기에 있고 여러분에게 전하노라 하니까 제가 공부만 해야 되니 저 머리가 돌았구나, 네가 미쳤도다, 그런 소리 들었잖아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저도 마찬가지고. 왜 생돈 들어가며 그거 가지고 좀 잘 먹고 잘 살지 뭐 한다고 그걸 가지고 전도하는 데 갖다 쓰고 뭐 하는 데 그런 데 갖다 쓰고, 아이고 미련한 사람들 전부 다 그러잖아요. 얼마나 바보스러워요. 울긋불긋한 옷 입고 그 비싼 옷 주고 비싼 돈 주고 산 옷 입고 좀 폼내면서 짝대기 짓고 산에 올라가면 더 좋을 텐데 여기 와서 앉아있고 미련한 거지요. 그러나 이 미련한 것으로 하나님의 지혜를 알고 그 많은 방 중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으로 가는 은혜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하나님, 세상은 미련하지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를 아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저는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복음으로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미련하다 한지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로마서 10장 14절에 보면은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 못하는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여 놓으셨지만 그냥 내가 마지막에 이 문 열어보고 저 문 열어보고 다 하다가 마지막에 구원을 얻는다면은 내 인생이 허비하는 거예요. 마치 십자가에 못 박혔던 예수님 옆에 있던 한 강도처럼, 그 강도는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해서 그는 일평생 자기 뜻대로 이 방도 열어보고 저 방도 열어보고 하다 하다 마지막에 하나 남은 방, 십자가에서 예수님한테 복음을 전해 듣고 거기서 구원받았습니다. 근데 오늘 여러분과 저는 누군가에 의해서 복음을 전해 듣고 아니면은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어떤 환경 속에 예수를 믿게 됨으로 말미암아 오늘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인생을 소비하지 않고 허비하지 않고 오늘 우리는 이처럼 감사하게도 누군가의 전해주는 소리를 듣고 누군가가 교회 가는 모습을 보고 누군가가 주님을 찬양하는 소리를 듣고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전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듣겠습니까? 오늘도 여러분과 저는 감사함으로 복음을 전파하여 오늘도 헤매고 있는 그 길을 찾지 못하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린도전서 9장 23절과 24절에 보면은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아주 열정적이었습니다. 성경에 복음 전하는 일에 예수님 다음으로 누구냐라고 한다면 여러분이 이구동성으로 말할 수 있는 대상이 사도 바울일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요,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즉 복음에 참여하고자 자기 인생을 전부 다 복음 전파하는 데 다 소비하는 것은 복음에 함께 있고 싶어하는 거죠. 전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그 복음 속에 함께 있고 싶은 거죠. 근데 저기서 운동장에 다름질하는 사람이 있더라도 상을 받은 사람이 한 사람인데 100명이 달린다고 해서 그 중에 한 명이 1등 한 사람에게 상을 준다는 얘기가 아니라 1등 한 사람이 상을 받은 것처럼 모두가 1등처럼 달려라 이 말이에요. 최선을 다해서 우리는 복음 전파하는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20장 7절에서 9절에 보면은 한 번은 사도 바울이 밤새도록 복음을 전파한 거예요. 계속 강론을 한 거죠. 그랬더니 그게 유두고라는 청년이 그냥 3층에서 떨어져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그 내용인 즉슨 이겁니다. 그 당시에 사도 바울이 강론했던 그 예배당이 어떻게 생겼냐면은 1층이 있어요. 1층이. 그 다음에 단이 있어요. 이런 단이. 이 단에 설교하고 이러는 단이 있죠. 여기서 강론을 했어요. 그 다음에 옆에 오픈된 누다락 같은 게 있어요. 그 누다락 같은 게 있는데 오픈돼 있었죠. 사람이 너무 많이 들어와 있으니까 그게 걸탄지에 있었던 거예요. 근데 8절 보면 이러죠. 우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이제 저게 원인이죠. 저걸 모르고 말씀을 안 듣고 조는 사람은 유두고처럼 떨어져 죽는다. 이게 이제 부흥 강사들이 이제 말씀 강조하다 보니까 많이 그러는데 성경은 상당히 논리적입니다. 내가 몰라서 논리를 몰랐을 뿐이지. 그러니까 지금 그 좁은 공간 안에 누다락에 윗다락에 사람이 많이 오니까 거기에 등불을 많이 켰어요. 기름 등불이잖아요. 그러니까 등불이 가면서 산소를 태워버리죠. 사람이 산소를 먹고 이산화탄소를 품어버리죠. 그러니까 이산화탄소가 많으니까 거기에 밑에 있는 숨쉬는 이산화탄소가 전부 다 위로 다 올라오니까, 뜨거운 열기 때문에 올라오니까 산소가 부족하니까 졸 수밖에 없죠. 졸리죠. 그래서 뚝 떨어지고 죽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죽었는데 사도 바울이 끌어안고 기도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보면은요, 10절에서 11, 12절에 보면은요, 내버려두라. 그래서 웅성웅성웅성 하는 거죠. 그러니까 조용해라. 생명은 하나님께 있다. 우리도 보면은 말씀 듣다가 졸아가지고 죽었다 그러면 아이고 영광도 안 되게 이런 소리 하잖아요. 왜 영광이 안 돼요? 싸우다가 천국 가는 것보다 낫겠네. 돈 걱정하다가 천국 가는 것보다 낫겠네. 말씀 듣다가 천국 가니까 그 얼마나 행복한 거예요. 근데 무슨 영광을 가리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그때도 그랬는가 봐. 웅성웅성하니까 조용해라. 생명은 하나님께 있다. 그리고 나서 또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말씀을 전하고 밤새도록 말씀을 전하고 죽은 사람 내버려 두고, 그런데 살아서 떠벅떠벅 들어온 거예요. 그 사람들이 위로를 받는 거죠. 근데 진작 사도 바울은 하나도 안 놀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살고 죽음에 있습니까? 아니죠. 구원에 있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네. 구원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천국 가느냐 못 가느냐 그게 있는 거죠. 그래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저는 많은 영혼들이 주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는 열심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복음을 전하는 증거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믿음의 증거자는 믿음으로 정체성을 드러내는 겁니다. 내가 누군가를 나타내는 거죠. 15절에 보면은 본문 말씀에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계속 지켜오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신앙은 앞서 있는 신앙을 늘 우리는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새로운 신앙이 없어요. 아브라함 때나 바울 때나 오늘 우리 때나 똑같은 것입니다. 왜냐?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세월이 흘러도 우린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는 것만큼은 변질되지 않습니다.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말씀 안에서 복음을 전파함으로 그 믿음을 계승해 나감으로 이 세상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임을 증명하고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로마서 10장 9절에서 10절에 보면은 우리에게 어떠한 위험한 환경이 있을지라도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우리는 부인하지 않고 이 입술로 그리스도임을 시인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걸 잃어버리면 우리는 안 됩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에 보면은 하나님 우리에게 모든 능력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환경에 따라서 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느냐 안 하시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는 모든 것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에 찬양 인도라 왔던 리더가 그래. 아니 목사님, 계룡에 이렇게 좋은 교회가 있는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는 한국에 이렇게 찬양 잘하는 팀인지 난 몰랐다고 해요. 한바탕 웃었어요.
그게 하나 아쉬운 게 이 스피커를 빨리 좀 새롭게 한다는 게 그걸 못 해가지고 양쪽에 좀 그랬는데 그거 말고는 아주 완벽했어요. 저희 필리핀의 학교가 이제 완전하게 인가가 지금 인가 들어갔습니다만은 인가가 나오면은 올 겨울부터 시스템이 만들어지면은 우리 학생들, 청년들 어학연수를 보내려고 합니다. 우리 건물이 있으니까 지금 가면은 불법입니다. 어떻게 뭐 한두 명 가서 이렇게 하는 건 괜찮은데 그거 역시도 불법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을 불법 속에서 가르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학교 법인이 완전히 나면은 우리 아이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영어 연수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국제 대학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좀 인간은 까다롭지만 건물이 모든 조건을 다 갖췄습니다, 저희들이. 그래서 아이들이 가서 영어, 중국어, 그리고 일어, 이 3개 국어만 딱 3개 국어만 언어를 아이들이 마스터하면은요, 다 합니다. 다 해요. 외국 안 나가도 됩니다. 여러분 앉아서요, 인터넷으로 전부 다 합니다. 자신들의 직업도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전도에 뛰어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국격이 얼마나 대단한 줄 아십니까? 엄청 대단합니다. 제가 저번에 민다나오에 갔을 때 한국 사람 본 적도 없고 살지도 않는답니다. 그거는 위험하니까. 외국인이 본 적 없는데 공항에 가니까 탑승 45분 전까지, 출발 45분 전까지 탑승하세요. 한글로 적어놨어요. 화장실, 여권 보여주세요. 한글로 돼 있어요. 또 그것뿐인 줄 아세요? 한국 여권 내니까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해요. 세미나 마치고 급하게 비행기 시간 때문에 그냥 마치자마자 막 가방 싸서 공항에 왔는데 뒤따라오면서 도시락을 주길래 보니까 도시락을 여니까 깜짝 놀랐어요. 김밥과 떡볶이가 있어요. 한국 사람 한 명도 없는 곳이에요. 이게 K문화예요. 국격이에요. 어느 그 탈북한 여자분이 캄보디아에서 한국 그 북한 식당에서 한국 남자하고 둘이서 결혼하기로 하고 탈북을 하는데 태국으로 이제 넘어갔답니다. 그 태국 가서 대사관에 그 초소에 걸려서 한국 여권 내면서 내가 지금 불법으로 여기 입국했으니까 나를 대사관에 보내달라니까 한국 사람이 왜 불법으로 입국할 필요가 뭐 있어? 아, 그냥 가라고. 초소 세 번을 거치는데 한국 사람이 여권 내니까 불법이라 해도 말 안 듣고 그냥 가라 그래서 한국까지 들어왔어요. 여자분이. 그래서 여기 결혼해서 애 놓고 잘 살고 있어요. 그게 한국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한국에 얼마나 오고 싶어 하겠어요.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인터넷으로 한국 한번 와라. 여러분이 필리핀 섬기듯이 오면 섬기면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복음 전파예요. 함께 예배하고 이슬람 문화권, 힌두교 문화권 이 안에 데리고 와서 선교하는 거예요. 여기가 선교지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안 믿깁니까? 해보세요. 얼마나 놀란 역사 일어나나. 여러분, 우리에게는 그런 꿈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걸 우리는 지금까지 연습해오고 지금까지 하고 있는 거예요. 앞으로 우리 아이들이 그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로마서 1장 14절에서 15절에 보면은요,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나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그럼요, 여러분, 우리가 영향을 줄 수 있는데 지금 이처럼 한류의 바람을 타고 이 나가는데 이 얼마나 유익합니까? 이때 우리가 올바른 복음, 다른 게 아니에요. 올바른 말씀, 올바른 신앙으로 우리가 그들에게 복음을 전파한다면 대단한 역사 일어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과 저는 이처럼 믿음으로 우리의 그리스도인의 사람임을 우리는 드러내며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은 베드로후서 3장 12절에서 13절에 다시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날을 우리는 대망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그날을 우리는 준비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저는 믿음의 정체성을 드러내서 믿음의 증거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론적으로 요한일서 5장 4절에 보면은 믿음은 이깁니다. 여러분, 분명한 것은 믿음은 이깁니다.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믿음은 이깁니다. 여러분은 안 보고 믿는 믿음, 그 믿음으로 이미 승리하신 분들이에요. 어떻게 승리했습니까? 여러분 부모님이 여러분 부모님이라는 걸 날 때 알고 나오셨어요?
모르고 나왔잖아요. 살다 보니까 부모님과 믿었잖아요. 언제부터 믿었어요, 여러분? 배고플 때 믿었지요? 배고플 때. 꼭 뱃속에서부터 알고 나온 것처럼 지금 쳐다보고 있는. 과학적 증명을 하지 않더라도 여러분의 이성과 감성으로 믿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믿고 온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믿음에 대해서 숙달된 조교들이에요, 지금. 여러분 부모 형제를 위해서도 여러분의 인생을 기꺼이 소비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잖아요. 이미 여러분은 믿음에 승리한 사람이에요. 이제는 그 믿음의 대상을 바꾸자는 거죠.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는 하나님께로 말입니다. 그럴 때 믿음은 승리를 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으로 증거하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